자, 큐. 안녕하세요. 조준호, 정보경, 김성현의 한판TV입니다. 자, 아시안게임 앞두고 있는데, 자, 일단 각자 소개.
안녕하세요.
소속팀이랑 나이.
시작하나요? 안녕하세요. -48kg 여자 국가대표 안산시청 정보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70kg 광주 도시철도공사 김성연입니다.
좀 가까이 와서 이거 찍고 있지? 자, 아시안게임 앞두고 있는데 최대 라이벌이 누구예요?
저는 일단 4강에서 만날 몽골 선수인 것 같습니다.
4강 시드 나왔어요?
그 랭킹대로 하는 건데 8강, 4강까지는 나왔습니다.
좀 크게 말해줘요. 4강에 나오는 몽골 선수?
네, 4강에 나오는 몽골 선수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김성현 선수 최대 라이벌.
최대 라이벌은 일단 저는 결승 시드에서 만나는 일본인데요.
누구? 선수 이름 누구예요?
4강의 리조에 사키라고 일본 선수인데 저는 우선 4강의 몽골 선수도 좀 라이벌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선수는 그냥 매번 바뀌던 그냥 라이벌이네?
일본 선수랑은 두 번 했었는데 두 번 해서 두 번 다 졌어요.
다 졌어요? 상당히 강적이네요.
상당히 강적이.
이번 아시안게임에 임하는 각오 한 마디씩 해보세요.
저부터 할까요? 저는 <laughs> 일단 무조건 금메달을 딴다고 생각하고 후회 없이 결승까지 긴장 늦추지 않고 시합에 임하는 것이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아시안게임 첫 출전이에요?
아닙니다. 두 번째 출전입니다.
첫 출전은 어떻게 됐어요?
선생님 너무 관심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나는 올림픽 때 들어갔잖아. 첫 번째 아시안게임 어떻게 됐어요?
첫 출전에 이제 4강에서 그때도 몽골 선수 8강에서 몽골 선수를 만났는데 이기다가 진 전적이 있어서 네.
아픈 과거가 있는데
그러고 3등을 했었습니다.
이번에는 금메달 자신 있나요?
네, 이번에 몽골 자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너무 웃긴데.
저도 당연히 목표는 금메달이고요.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너무 뻔한가요?
항상 체력이 발목을 잡았었는데 이번 시합에는 어떻게 체력 좀 이렇게 보충했나요?
아니요, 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laughs>
이번 시합에도 발목을 잡을 예정인가요?
네, 아마도 큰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난감하네요.
그렇게 단점이 쉽게 고쳐지지 않더라고요.
그럼요. 쉽게 고쳐지면 단점이 아니지. 아시안게임 이미 아시안게임 챔피언이잖아요. 지금 투타임 챔피언 눈앞에 두고 있는데 다른 아시안게임을 같이 준비하고 있는 동료 선수들에게 팁을 준다면? 아시안게임은 이렇게 해야 된다 팁을 준다면?
아시안게임은 저도 모르겠어요. 소 뒷발차기로 1등을 해가지고 <laughs> 딱히 노하우는 없는데 제가 시상식 때 울었거든요. 울어서 머리가 좀 이상했어요. 사진도 되게 이상했는데 울지 않는 게 가장 큰.
그건 시상식 꿀팁이고
그러니까 울지 않아야 사진이 예쁜 것 같아요. 시합 때 꿀팁.
소 뒷걸음치다.
소 뒷걸음질 치다가 저도 1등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딱히 이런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열심히 했으니까 되는 겁니다.
열심히 했으니까 그만큼 또 열심히 하는 자에게 행운이 따랐다.
네, 너무 좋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대표팀을 응원해주고 정보경, 김성연, 한국 유도를 응원해주는 이 시청자들에게 한마디. 정보경부터.
저희 유도 시합이 마지막에 걸려 있는데 아시안게임 초반에 재밌게 보시겠지만 끝까지 유도 경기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한판TV는 그분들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너무 시청자 컴비를 생각하신 것 같은데?
아니, 나 불특정 다수니까 누구든 볼 수 있지.
어쨌든 끝에 하는 거죠.
그렇지.
한판TV 저도 아니요, 저도 아니 한판TV 저도 유튜브로 구독하고 보고 있는데 너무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고 저랑 정보경 선수랑 아시안게임 잘해서 메달 들고 한번 꼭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판TV 지금 무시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세요. 항상 이렇게 겸손하게 사세요. 약속.
저번에 했잖아요.
진짜 할 게 많다. 그 준현이랑 했잖아. 자, 그리고 김성연 선수 여자 대표팀 주장인데 주장으로서 한국 대표팀을 이 대표로 한마디, 마지막 한마디.
보경이가 너무 좋은 말을 해가지고
아, 그럼 뻔한 얘기 좀 하지 말고 좀 신선하게 좀 하세요.
뻔한 얘기 하지 말고요.
아까는 저 괜찮다면서요, 선생님.
아, 니는 괜찮아. 니는 괜찮아.
<laughs>
신선한 얘기.
처음 하면 괜찮다. 처음 하면 괜찮아.
선생님 이런 거 저한테 너무 시키지 마세요.
오케이, 그러면 자, 우리 두 선수들은 이 큰 경기를 앞두고 헤어스타일의 변화를 주는 걸로 유명한데 여러분들을 보고 꿈을 키우는 선수들에게 큰 경기를 앞두고 있을 때 추천 컬러와 헤어스타일은? 마지막으로.
당연히 <laughs> 금색이 아닐까 하는데 학생 신분에는 조금 선생님들께서 안 좋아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 그래서 금색을 했구나.
아, 예? 저요?
짱 멋있어.
예, 이번에도 금 따려고요.
선수라면 기가 막히게 기가 막혔어요.
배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약간 다크 브라운 계열인 것 같은데.
저는 금메달에 가깝나요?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저는 올림픽 때 했다가 잘 된 케이스고 저는 욕을 많이 먹은 케이스라서 딱히 머리에 그건 아닌데 그냥 늘 있는 머리에 뿌염만 했기 때문에 딱히 저는 금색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경에게 아시안 게임이란?
저 라디오스타인데요, 이거 지금?
자, 어렵다. 자, 그럼 아시안 게임 챔피언 김성현에게 다시 한번 아시안 게임이란?
이번에도 소 뒷발차기면 좋겠다. <laughs>
자, 두 선수의 아시안 게임 금메달을 응원하면서 자, 유도 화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도 화이팅!
화이팅!